안녕하십니까. 저는 코난입니다. 1탄에 이어서 2탄을 하겠습니다. 지금 닭을 찾아 떠나야 되는데 닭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닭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닭이 이쪽으로 가면 있겠죠? 닭아, 또 NPC 마을에 뭘까요? 난 닭을 찾으러 가야 되는데 그래야지 케이크를 만들 수 있어요. 석탄이네요. 석탄을 캐줍니다. 석탄이 많네요. 아니야. 이럴 때 들어가면 동굴이 환해요. 시야가 밝게 하면. 딱 밝을 때 딱 들어가야지 시야가 그건데. 오, 왼손에 법치. 우와, 철!
모빌!
예.
그만해야지.
죄송해요. 제 동생님 목소리가 잡혀서. 니 때문에 큰일 날 뻔했잖아. 저 이 철 구하는 게 소원이었는데 철을 구했네요. 이 왜 화날까요? 아, 여기 이게 있네요. 근데 제가 왜 광산에 있는지 모르겠네요. 광질은 이따 나중에 해보죠. 이제 나가보죠. 이제 닭을 찾아야 되니까요. 근데요, 마을 어디 있었지? 저기 지붕이 보이는데 지붕에서 너무 멀리 떨어지면 안 돼요.
아니, 왜 닭이 없어? 철이 있네요. 전 왜 닭을 구하러 왔다가 철을 찾는지 궁금하네요. 저도. 일단 제가 오, 철 20개를 벌써 캤어요. 근데 철을 구워야 되는데 어떻게 구워야 될지. 철 8개가 필요하니까 돌 8개가 필요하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돌을 해줍니다. 그리고 아까 그 석탄 있는 데를 들어갔어야 해요. 오, 여기가 또 철이 있어요. 철이 아주 흔합니다. 아, 철 많네요. 철셋 만들기도 해도 될 것 같아요. 철셋 만들기 하면서 그거 하죠. 케이크 만들기. 석탄을 구해야 되는데, 이야, 이렇게 석탄을 광질하면서 캐주고요. 일단 이 정도만 패고 올라갑시다. 이제 활을 만들어서 철셋을 만들죠. 가서. 우와. 오. 집을 찾아가 보죠. 제가 뭔가 하면 할 게 없어서 영상을 여기서 찍을 거예요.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지금 철로 구하러 가보죠.
저기 다 탔나 보네요. 저쪽 유리. 그런 게.
너 코 왜 할켰어? 누가 할켰어?
해킹 거 아니에요.
그럼 뭐 났어?
응. 지금 영상 찍고 있어.
아빠 잘 있나 맨날 봐야 돼. 누가 긁었나 안 긁었나?
제 집을 가보겠어요.
아빠 잘랐어. 이 태준이 아빠랑 같이 잘라보라.
여기 화로 두 개를 만들 수 있어. 두 개 만듭니다. 어? 왜 한 개지? 나 한 개 적어. 여기다가 하나, 하나. 그리고 여기다가 14개, 14개. 그 다음에 여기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여기다 14개. 하나, 둘, 셋. 안녕, 소야. 왜 니 혼자 있니? 미안해. 외롭겠다. 일단 쓸 수 있네. 일단 달걀을 구해야 되는데 달걀이 없네요. 한 달걀을 구하러 갔다 와보죠. 씨앗도 한번 들어가고. 이쪽으로 한번 갔다 와보죠. 이렇게 직진으로 갔다 와보죠. 간다. 아, 왜 여기, 신간! 아니, 여기 신간이라 할 수가 없죠. 일단, 좀 높은 데로 올라가서, 뭐 있는지 한번 보죠. 근데 없네요. 이 닭을 왜 없을지 모르는데 그럼 케이크 만들기가 안 되나 보네요. 죄송해요. 케이크 만들기가 될 줄 알았는데. 그러면 제가 할게요. 잘못했으니까 죄송합니다. 닭을 찾기가 어려워서 잘못 말해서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